온마음이 붙었네. 7도. 이거 자주가 존나 잘 써야 되거든. SPG. 아유, 휘님 5만원 후원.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충성. 크람방 알겠습니다. 하, 279 이 새끼 이거. 아니 279 기절인데 왜 이렇게 잘 쏘냐 이거. 이거 뭐야?
오우 야.
Penetration. Enemy armor is hit. We didn't even scratch them. We didn't penetrate their armor.
아씨. 아군 자주 똑바로 안 쏴, 씨.
That one didn't go through. Enemy armor is damaged.
하.
Ready to fire. Target released. Enemy armor is destroyed. We didn't penetrate their armor.
아, 이게? 아, 이번 판 탄 좀 튀네.
Enemy vehicle destroyed.
나가 임마, 이 새끼야.
Penetration. We're immobilized.
57 나올 수 있는데.
We didn't penetrate their armor.
에헤이.
Enemy armor is hit.
마무리.
뭐야 이거 그새 튀었어? 이씨 57헤비 빤스런 뭐야 이거 속도 이거. 새끼 보통이 아닌데? 여기 그대로 있죠 지금 뭐 50만 같은 거. 여기에 같이 가는 거는 무리야. VZ랑 라인을 같이 쓰는 거는 무리인 게 자주 맞기 딱 좋아서. 여기 있네.
Enemy armor is hit. Critical hit. Got him. We've lost a track. Penetration. We fixed the track. Get going. Enemy vehicle destroyed. Enemy vehicle destroyed. Your assistance has been requested.
아휴, E5는 이게 문제예요. 이기려면 다른 일반 탱크보다 집중을 더 해야 돼. <laughs> 이게 힘들어 개인적으로.
That one didn't go through. Gotcha. Got him.
아니, 야, 배저 저 와중에 후진하면서 해치를 이렇게 정확하게 쏜다고? 이건 뭐냐 도대체? 어이가 없네 이거는 좀. 에이스, 파스코치, 탑건, 철벽. 네. 5100딜에 7킬, 순경 1414네요. 1414. 장갑으로 막은 피해 3300, 도움 피해 한 1000 정도 되고요. 배쩌 이 새끼 뭐야? 아니 51%짜리 유저가 방금 그 샷 뭐냐고. 그리고 상대 279 슈니컴이었네요. 한국인인데? 그렇군요. 희한하군요. 평딜은 엄청 낮군. 승률은 높은데. 소대를 오지게 많이 돌렸군 이 사람은. 200 승률이 66%인데 평딜이 2800이라고. 슈니컴이라고 할 수 없겠군. 그래도 실력자인 건 맞습니다. 날 귀찮게 했으니까. 아무튼 E5는 이런 식으로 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해치가 왼쪽에 있다 보니까 라인을 이제 지형을 왼쪽을 끼고 라인전을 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방금 판에서 이제 헤비 라인 쪽 간 게 아니라 이제 언덕을 간 이유가, 그래야지 언덕 쪽으로 지형을 갔을 때 좌측에 지형을 끼고 싸우면 해치가 그나마 덜 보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라인을 찾아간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해치가 <laughs> 왼쪽에 쏠려 있기 때문에 거의 컨트롤만 잘 한다면 내 주포보다 해치가 왼쪽에 있기 때문에 해치를 맞는 걸 최소화하면서 딜을 넣을 수 있다. 거기다가 내가 살짝 고지되면 더 좋겠죠. 그 다음에 E5 추천 세팅은 경화강, 터보, 장전기고요. 나는 경화강 수직을 빼니까 에임이 너무 약간 불편하다 하면은 경화강을 빼세요. 차라리 터보를 빼지 마요. 알겠죠? 수직 터보 장전 아니면 경화강 터보 장전, 이런 식이면은 될 겁니다. 사실 경화강을 달아서 이제 조금이라도 생존성을 약간 더 올린 건데, 이제 저같이 샷을 중요하게 여기는 유저들은 수직을 더 좋아하긴 해요. 선호를. 이제 여러분들 보여주려고 이런 식으로 한 건데, 저 같으면 수직 터보 장전이 E5한테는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제 스타일에는. 근데 일반 유저들은 경화강 터보 장전이 좀 더 어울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개량은 전지용량 현가장치하고 이제 지형 저항성을 올려주고, 그 다음에 에임 사이즈 줄여주고, 그 다음에 시야 올려주고, 그 다음에 후진 2km를 챙기고 포탑 선회 속도는 좀 줄이고, 네, 좋죠 이것도. 그 다음에 뭐 8번은 딱히 할 필요는 없고요. 자주포 내성이 너무 없어져가지고 8번까지 하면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시고 하면 된다. 대신 경화강이냐 수직안정기냐는 여러분들의 취향에 맡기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E5가 기본적으로 기동의 힘이 살짝 있는 편이에요. 포탑만 움직일 때는 거의 없는데 이제 차체가 움직이거나 차체가 선회할 때 기동의 힘이 살짝 있죠. 14, 14, 6이죠 스탯이. 그렇기 때문에 수직을 아예 빼기에는 솔직히 약간 무리예요. 살짝 무리하는 거야 이게 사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경화강 터보 장전 또는 수직 터보 장전 중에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된다. 알겠죠? 미국 10tier 다목적 중전차 T110E5였고요. 이렇게 하면은 쉽게 탈 수 있습니다.